이 선생은 악마야.
아시아 최대 마약 조직 보스인 이 선생을 잡기 위한
독한 자들이 벌이는 전쟁을 다룬 범죄 수사극입니다.
천하장사 마돈나를 시작으로 색깔 있는 연출력을 보여온 이혜영 감독의 신작으로 박쥐, 아가씨를 쓴 정석영 작가가 각본에 참여해 재밌다는 소문 파다했던 이 영화.
잡으러 가자, 이 선생.
유령 조직의 보스 이 선생을 잡기 위해 혈안이 된 형사와 그와 편먹은 조직원, 이 독한 것들의 전쟁을 신세계에서 만나보자. 어느 외딴 건물로 향하는 이 여잔 연옥. 그런데 의문의 폭발 사고 후 아시아 최대 마약 조직의 후견인인 연옥은 경찰서로 간다.
오연옥, 당신이 제 발로 여길 걸어 들어와.
이 선생 잡고 싶지? 내가 잡게 해줄게. 대신 나 좀 여기 숨어있자. 방금 내가 죽는 거였는데 안 죽었거든. 살아있는 거 알면 이 선생이 나 죽이러 올 거야.
조직의 보스 이 선생을 수년간 추적해온 형사 원호는 기가 솔깃해지는데,
우리 회사는 중국 진출을 앞두고 있어. 이렇게 중요한 타이밍에 헤드쿼터 반 이상은 즉사. 무슨 뜻이겠니? 싹 갈아엎고 새 판을 짜겠다는 거야.
이 선생이 조직을 재구성하기 위해 마약 공장을 폭파시켰다는 것.
생존자 이름 서영락. 공장 안쪽에 살림집이 있었나 봐요. 천장이 통째로 내려앉았는데 불이 옮겨붙진 않아서 살아남은 것 같아요.
곧 경찰들에게 잡혀온 영락.
너희 어머니 돌아가시고 너 죽을 뻔하고 이게 인마 한 번도 뭐 본 적도 없는 그 오야 때문에 그 꼴이 인마 딱 거기 개네. 어? 개가 어떻게 됐어요?
공장에서 키우던 개의 부상 소식에 반응을 보이는데,
정말로 이 선생님이 이러신 거라고요? 잡을 수 있어요?
나는 잡는다.
조직의 연락책인 영락이라는 꼬리를 잡게 된 원호.
내일 20시 에이커 호텔 스위트. 내일 상무님 모시고 바이어한테 인사드리기로 했어요. 그 중국 바이어가 최상급 원료를 가지고 있거든요. 내일 만나서 그걸 내주겠다고 약속을 받아와야 돼요. 그리고 그 원료로 약을 만들어서 다시 그 바이어를 찾아가야 최종 거래가 성사됩니다.
그럼 이 선생은 막판이 돼야 나오겠다는 소리네.
원호는 마약 거래 정보를 본 영락과 그렇게 짝패가 된다.
바이어 진하림, 중국 사람인데 고향이 전남 목포.
길림성 마약 자금 절반 이상이 이 사람 돈이라는 얘기가 있어요.
마중 나가는 사람은 박선창. 이 친구는 진하림이 만난 적 없는 거지.
진하림을 실제로 만난 사람은 손에 꼽으니까요.
이제 예민하고 악랄한 진아림을 감쪽같이 속여야 하는 작전이 시작되는데,
박선창 미팅 시간을 1시간 미뤄. 진하림은 예정대로 8시. 이 거래를 주도하는 거야.
여기서 첫 번째 장면이다.
처음 뵙겠습니다. 박선창입니다. 영광입니다.
네가 이 선생이냐?
아닙니다. 저는
나는 이 선생 보러 왔다.
진하림이 이 선생을 찾자 원호와 영락이 긴장하는 이 장면.
이건 저희 첫 번째 히트작 라이카입니다.
극중 조진웅은 오직 이 선생을 잡기 위해 류준열과 뭉치지만 진심과 의심 사이에 아슬아슬한 줄타기를 한다.
넌 내가 시키는 대로만 해. 행동도 생각도.
원호와 영락이 잔혹한 악인 진하림을 상대로 위험한 작전을 벌이면서 긴장감을 자아내는 이 장면이 신세계의 첫 번째 장면이다.
시간 없다, 서둘러.
진하림과 거래를 한 직후 2차 작전을 개시하는 원호와 영락. 조직의 임원인 진짜 박선창이 등장하고,
동호야, 빨리 빠져. 시간 없다.
예, 지금 나갈게요.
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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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! 복도 꺾었습니다. 자, 동호야, 아무데나 숨어.
그때 경찰 한 명이 방을 빠져나가지 못하고 있는데,
저 팀장님, 저 웃자죠. 저 어디로 숨을까요?
야, 임마, 아무데나 숨으라고, 임마!
여기서 두 번째 장면이다. 문이 열리자 진짜 진하림처럼 대처하는 원호.
박선창이라고 합니다.
그럴싸한 연기로
만나면서 영광입니다.
박선창을 속여야 하는데,
이 선생 어디 있어?
아, 오늘은 제가 먼저 뵙고 인사드리는 자리입니다.
나를 안다는 거, 그거 하나만으로도 여기 싹 다 쓸어 담을 수도 있다. 자, 보자. 이 선생 안 나오면 너 먼저 씹어 먹어버린다.
원호가 박선창이 가져온 마약을 어쩔 수 없이 흡입한 후 경련을 일으키는 이 장면.
꺼내야 돼요.
각각 정말 미치고 독하고 이런 캐릭터들을 잘 살리는 게 저한테 큰 목표였고,
영화는 원호를 중심으로 점차 정체를 드러내는 인물들의 독한 캐릭터가 돋보이는 작품인 만큼 배우들의 연기가 중요했는데, 고 김주혁을 비롯한 배우들은 이 영화 속에서 모두 인생 연기를 갱신한다. 원호가 마약까지 흡입하는 위험한 상황에 놓인 이 장면에서 조진웅의 미친 연기가 시선을 강탈하는 이 장면이 신세계의 두 번째 장면 되겠다. 얼마 후 진아림에게서 받은 원료로 마약을 제조하기 위해 태안으로 내려간 원호와 영락.
어이, 얼굴이 더 잘생겨지고 얘 못생겼어.
영락의 동료이자 천재 마약 제조범인 남매가 며칠간 날을 새며 약을 만들기 시작하는데, 여기서 세 번째 장면이다.
하나는 박선창이고 나머지 한 대에 누군가 있다.
인사드려, 브라이언 이사님.
리스트에 없던 놈이다.
서영락 대리, 화가 많이 나죠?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한치도 의심하지 말라 하셨습니다.
조직 안의 미스터리한 인물 브라이언이 등장하는 이 장면. 영화의 중반 이후에 등장하는 브라이언이란 인물은 판을 뒤집을 새로운 캐릭터다.
관객들을 한 번에 사로잡을 수 있을 정도의 강력한 존재감이 필요했었어요. 차승원 배우가 아니면 생각하기 굉장히 어려웠던 것 같고.
이 선생의 등장이 가까워오는 상황에서 갑자기 나타난 브라이언이 사건을 미궁 속으로 빠뜨릴 것을 예고하는 이 장면이 신세계 세 번째 장면이라 할 만하다.
어떤 한 인간을 나게 집착하다 보면은 말로 설명할 수 없는 이상한 신념 같은 게 생기거든.
잡힐 듯 잡히지 않는 이 선생을 추적하기 위해 미끼를 던진 원호. 이제 이 선생이 그 미끼를 물 것인지 궁금한 가운데 오늘 신세계로 만나본 독전, 관객들의 심장에 독한 기억으로 남을 다음 신을 기대해본다.